안녕하세요. 배당의 만장입니다. 오늘 4월 25일 금요일이었습니다. 오늘 아침 생방송을 진행을 했는데요. 먼저 여러분들께서 이 구독을 안 하시고 시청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하셨는지 한번 꼭 체크해 주시기 바라고 좋아요도 한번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일 나스닥 2.57, 반도체가 5.63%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화요일 날 여러분들과 생방송에서 만났었잖아요. 저녁에. 그때 제가 저의 주관적인 관점, 판단과 책임과 결정은 여러분들의 책임. 저의 주관적인 관점은 이 지금 나스닥이 20선을 넘어갈 것으로 예상한다. 요게 결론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이 나스닥 지수가요. 나스닥 지수가 그때 이후로 20선 아래에서 있으면 20선 위로 올라간다. 그래서 박스권이다. 이런 얘기를 했죠. 다행히도 오늘 어제는 이랬었고 오늘은 이렇게 해서 20선 위로 빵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그 당시 여러분들 제가 좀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던 3배 레버리지 TQQQ 그리고 쏙술, TQ는 10% 급등, 쏙술은 16% 급등이 어제 미장에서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요번에도 운이 좋게도 정말 요번에 적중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짧은 시일 안에 또 좋은 수익이 예상보다 잘 나서 저 스스로도 좀 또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저도 좀 더 열심히 했던 것 같고요. 네, 감사의 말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개별 종목에서는 제가 이제 시장이 올랐기 때문에 애플이든 아마존이든 구글이든 테슬라든 다 올라왔어요. 근데 그 중에 이제 팔란티어도 올라왔고요. 개인적으로는 그 당시에 제가 그 중에서 제일 괜찮아 보이는 것이 템퍼스 AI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로 보니까 템퍼스가 목요일 날은요. 아니지, 수요일 밤인가? 네, 14%가 급등을 하고 어제는 또 8%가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2일 연속해서 22% 정도 급등을 보였고요. 팔란티어는요, 7%가 급등했고, 그리고 어제 또 7%가 급등해서 14%가 급등했습니다. 그 외에 테슬라도 급등하고 다 했지만 제가 그 많은 종목 중에 딱 하나 찍어봤던 이 템퍼스 AI가 가장 많은 상승을 보여서 아, 왜 얘가 제일 가장 많이 상승할지를 그 당시 22일 날 화요일 날 생방송 때 사전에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또 이 종목도 예상처럼 그렇게 되어서 좀 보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확률이 그렇게 100% 이런 사람은 아닌데 요번엔 좀 운이 좋게 확률이 조금 높은 것 같습니다. 특히 요즘에 쉑쉑버거에서 햄버거를 많이 먹었던지 미국인들의 그런 마인드를 좀 많이 장착해서 그런지 좀 확률이 높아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좀 햄버거 가끔씩 먹어봐야겠습니다. 워렌 버핏도 햄버거하고 코카콜라 많이 먹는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그런가요? 저 가끔씩 한 번씩 먹어봐야겠네. 네, 그렇고요. 그리고 얘네들은요, 지금 간단하게 오늘 아침에 생방송 때 말씀을 드렸지만 AI 생태계가 기존에 이제 하드웨어 쪽에서 소프트웨어 쪽으로 좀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인프라도 있겠지만 소프트웨어 쪽으로 많이 변하는데 여기 대장이 이제 팔란티어였고, 그리고 핫할 수 있는 종목이 템퍼스 AI, 이건 의료 서비스 AI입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이 지금 다른 애들도 다 상승을 했지만 얘네들도 좀 핫한 그런 분위기를 가져간 것 같고요. 그 관련주가 미국에도 있지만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ETF가 네, 최근에 코덱스 미국 AI 소프트웨어 탑10이라는 ETF가 있습니다. 네. 이런 얘기가 이제 나왔던 것이죠. 이것은 이제 22일 날 상장이 되었고 현재는 아직 순자산이 200억 정도이고 분배금은 147시 분기 배당주 예상이 되고 있고요. 분배금은요, covered call이 아니기 때문에 얘 보유 종목들 있죠. 보유 종목이 구성 종목이 이 팔란티어, 마소, 세일즈포스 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10개 종목들이 있는데 이들의 배당금이 반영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정확한 배당금을 사전에 얘기해 주기는 어렵다 라는 것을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제가 오늘 중요한 포인트 하나 말씀드렸는데 기존에 이 AI 종목들 있잖아요. 지금 보시더라도 여기 뭐 반도체 AI 빅테크 중에 여기 보시면 타이거 필라델피아 반도체, 코덱스 반도체, 에이스 미국 빅테크 7, 네, 그 솔 미국 테크, 타이거 미국 테크 이런 아이들의 경우에 대다수의 종목들을 보시면은 구성 종목에서 엔비디아가 거의 메인이고 또 애플, 마소, 구글 이런 애들이 메인이에요. 메타. 그런데 얘네들을 보통 우리가 1세대 또는 2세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 여기 나오는 코덱스 미국 AI는요, 이 소프트웨어 3세대예요. 그 말씀 뭐냐면은 구성 종목을 보시더라도 엔비디아 그런 쪽이 아니라 팔란티어, 마소, 세일즈포스 이런 쪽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은 지금 현재 트렌드가 작년도에는 AI 하드웨어 쪽에서의 시장의 쏠림이 있었고, 그리고 또 지금 큰 폭의 조정들이 다시 들어간 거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그 다음에 다시 강세장이 왔을 경우에는 하드웨어도 충분히 어느 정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만 시장에서의 중심은 AI가 지금 소프트웨어 쪽으로 변화하고 있다. 그래서 AI 소프트웨어 쪽으로 만약에 강세장이 온다면 그쪽으로 좀 봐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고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오늘 이제 그런 얘기들을 생방송에서 아침에 다뤘던 거예요. 거기에 이제 또 관련된 종목들이 솔 covered call 등이 있어요. 채권 허락 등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또 네이버 저희 카페에서 여러분들 자료, 최근에 보니까 자료가 올라와 있더라고요. 자료가 그 카페에 회원님들이 또 올려주신 것들이 있기 때문에 카페에서 여러분들 의견을 상호간 교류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리고 지금 제가 이번 주에 전체 생방송을 22일 날 화요일 날 한번 하고 오늘 오전에 두 번을 했습니다. 벌써 일주일에 두 번씩이나 전체적으로 공개 생방송을 했고, 이런 생방송에서 제가 알고 있던 노하우들을 적지 않은 것들을 제가 풀어드렸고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는데요. 그런데 또 저희가 멤버십 생방송이라고 있습니다. 한 달에 커피 한 잔 후원해 주신 분들, 저를 통해서 좀 도움이 되셨다, 또는 뭐 수익이 났다 손실이 났다 이게 아니라 그냥 유튜브로 도움이 됐다, 뭔지 모르겠지만, 네, 또는 뭐 MBTI가 비슷하거나 성향이 비슷한 이런 결이 비슷하다 하시는 분들이 또 후원해 주시는 저희 커피숍 커피 후원 멤버십, 일요일 날은요 전체 공개 생방송을 하지 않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 날은요 저희 전체 공개 생방송 대신 커피 후원해 주신 멤버십 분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함께 멤버십 전용 생방송을 할 예정이었습니다. 이번에 생방송에는요 어떤 내용들이 좀 이루어질 거냐, 네, covered call도 좀 다루긴 했는데 아직 안 적었었나 제가 여기다가. 네, 생방송에서는 이런 예약을 좀 할 예정이 있습니다. 지금 어떤 게 고민이 되느냐. 지금 이렇게 올라와서 또 폭삭 내려가는 거 아니냐. 지난번처럼 트럼프가 주말에 어떤 얘기 할지 모르겠다. 불안하다. 중국은 계속해서 협상을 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트럼프는 이제 자꾸 그러는지 알 수가 없다. 그랬을 경우에 이 고민이 많이 될 수 있어요. 그렇죠? 특히 반도체 빅테크는 지금도 하루에 5%씩 움직이는데 레버리지는 10%씩 움직이고요. 아주 고민이 많기 때문에 그러면은 또는 최근에 방송을 못 들었는데 그때 20선 아래에서 매수 포인트, 그때 바빠서 못 들었는데 지금이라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고민들이 상당히 많고요. 불안한데 어떡하지? 또는 현금이 많은데 어떡하지? 현금 별로 없는데 어떡하지? 다양한 상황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어떤 특정에 대한 부분보다는 이런 다양한 변수 속에서 우리가 좀 가져가야 되는 최선의 그런 전략들을 한번 이번 주 생방송에서 짜볼 예정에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이외에도 국장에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함께 공유를 했고요. 시황도 함께 공유를 했습니다. 트럼프 얘기도 공유를 했고요. 그러나 최종적으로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우리가 박사학위를 딸 거냐, 경제학자 박사학위를 따실 겁니까? 증권 전문가를 하실 겁니까? 그게 아니죠. 나는 내 재산을 지키겠다. 나의 투자 자금을 지키고 그러기 위해서는 최종적으로 판단을 뭘 해야 됩니까? 매수를 할 거냐, 매도를 할 거냐, 관망을 할 거냐. 이것만 생각하는 것이죠. 최종적으로 판단은요. 이런 판단을 좀 더 현명하게 하기 위해서 시황을 배우고 업황을 배우고 그리고 정책을 배우고 지표를 배우고 그리고 차트의 매매 타이밍, 나의 위치를 판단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토탈적으로 이러한 포인트를 잡기 위해서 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 기법 3개 중에 하나, 필살기 중 3개 중에 하나만 공개해드렸습니다. 계좌 전략을 피시면 일단은 무난하다 하다고 말씀을 드린 케이스일 겁니다. 이 정도까지 여러분들 말씀드렸고 또 커버드 콜에 대해서도 몇 차례 오늘 또 함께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사전에 미리 말씀드렸지만 저는 매매를 하는 계좌가 있고 장기 투자하는 계좌가 있습니다. 매매를 하는 계좌에서는 이미 아침에도 미리 오늘 개장 전에 제가 방송을 오픈한 것은 여러분들 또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사전에 미리 미리 이 아래에서 나스닥 기준으로만 말씀드리고 특정 종목을 제가 캐치해서 말씀드린 건 아니다라는 걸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예를 들어서 나스닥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죠. 대표적인 거니까. 예를 들어서 이건 나스닥 100 ETF입니다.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ETF고요. 예를 들어서 이 빨간색 선이 21선입니다. 라고 제가 지난 화요일 날 생방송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죠? 맞잖아요. 그래서 보통의 경우에 이런 빨간색 선에 오면은 저항을 받습니다. 이렇게 저항을 받는 게 일반적이에요. 이런 데서 저항을 받고요. 네, 받고 이렇게 하락을 갑니다. 이렇게 하락을 갑니다. 그런데요, 요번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빨간색 선이 다시 와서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저항이라서 여기서 냅다 팔아야 돼요. 왜냐면 또 이렇게 내려갈 거니까. 이게 책으로만 차트를 공부하신 분들의 10명 중에 7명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책으로 배우신 분들은. 왜냐면 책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간단하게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요. 네, 20선은 저항선이고요. 20선은 저항이기 때문에 매도를 해야 돼요. 하락장에서는. 네, 그렇죠. 매도를 하니까 더 내려가잖아. 매도를 하니까 더 내려가는 걸 봤죠. 이번에도 20선 저항이니까 매도를 해야지 더 내려갈 겁니다. 아셨죠? 이게 책이에요. 일반적인 책. 모든 책은 아니겠지만. 왜냐면 책은 더 이상 설명하기가 어려워. 그거는요, 1000페이지가 가야 돼. 하나의 사례 가지고 다 풀어 헤쳐서 얘기할 수 없잖아. 이럴 땐 이렇고, 이럴 땐 이렇고, 저럴 땐 저럴 때. 그런 경우의 수가 수천 가지인데 책에다 어떻게 다 씁니까? 그래서 저는 생방송이라는 이 살아있는 생물이잖아요. 살아있잖아요. 지금도 보시면 팔딱팔딱 움직이지 않습니까? 주가들이 팔딱팔딱 지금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살아있는 생물을 어떻게 1차원적인 책에다가 2차원적인 책에다가 그걸 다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살아있는 건 지금처럼 살아있는 사람이 살아있는 말로 얘기를 해주는 것이 중요한데, 제가 그래서 최근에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20선은요, 이번에는요, 뚫고 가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20선에서 팔면은 후회가 막심할 수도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건 개인적인 성향이니까 남한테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저의 경우만 얘기하는 거죠. 제 채널이니까, 개인적인 제 채널이니까 저의 경우에는 이번에는 20선을 뚫을 형국입니다. 저는 이번에는요, 지난번에는 20선에서 매도 관점을 가져갔지만 이번에는 20선 도달했어도 이번엔 뚫고 가는 형국이다. 저는 매도를 안 합니다. 이건 저의 개인적인 관점입니다. 했더니 정말로 20선에서 저항을 받는 척 하다가 음봉을 때려줬잖아요. 저항을 받는 척 하다가 저항을 받는 척 하다가 갑자기 날아가 버렸습니다. 이러면서 아주 좋은 결실이 다시 한번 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제 돈이니까 투자금은 날려도 제 거, 벌어도 제 거, 네, 내 돈 내산입니다. 그래서 저는 좀 적극적인 성향에서 타이거 미국 나스닥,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20선 아래에서 20선 위, 오늘 12%가 하루 만에 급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도 하루 만에 6% 급등을 보여주었고요. 코덱스, 네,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 합성 H예요. H가 더 많이 올랐죠. 환 헤지에서 제가 지난번에도 여러분들 대응을 하는 건 장기 투자는 환 노출을 저는 합니다. 대신 저는 대응을 할 때는 되도록이면 환 헤지형을 더 좋아합니다. 왜냐? 똑같은 나스닥 100 ETF지만 환율 영향을 안 받기 때문에 환 헤지를 가져간다. 그러나 일반적인 경우에는요, 사람들은 환 헤지는요, 숨어있는 비용이 많기 때문에 환 헤지를 하는 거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는 뭐냐면 대응을 하는 관점에서는 그 숨어있는 비용이 눈에 티도 나오지 않는다. 레버리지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순식간에 뭐 변동성이 훨씬 크잖아요. 수수료보다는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런 수수료에 대한 저는 크게 구애받지 않고 하는 스타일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잖아요. 7%가 올랐든 6%가 올랐든 8% 올랐든 대략 매수를 한 다음에 하루 이틀 만에 7% 정도 올랐구나. 이런 목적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끔 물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7.46% 올랐습니다. 지금은 7.52% 올랐습니다. 와, 0.1%가 더 올랐어요. 와, 이렇게 투자를 하질 않습니다. 0.12345는 별 의미가 없고요. 중요한 것은 내가 이 성공을 하느냐 실패를 하느냐 방향성을 여기서 공략을 했을 때 주가가 아래로 가면은 1%든 10%든 손실인 것이고, 여기서 공략한 다음에 올라가면 수익이 나는 것이죠. 대형 투자에서는 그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1% 조금 더 높게 사든 1% 낮게 사든 수수료는 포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높게 사든 낮게 사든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방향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아무리 좋아도 아무리 수수료가 싸게 사도 높게 사면요. 높게 사면은 손실이 이렇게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좋은 시기에 했기 때문에 좋은 결실이 났다. 이런 거에 전 좀 더 포커스를 맞추고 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그래서 이런 내용들과 함께 여러분들과 생방송을 좀 많이 진행을 했고요. 오늘 조금이라도 좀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벌써 10시가 지나서 7시부터 10시까지 지금 벌써 3시간을 풀로 생방송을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아침도 지금 안 먹었어요. <laughs> 물 한 잔 딱 하고 지금 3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이 생방송을 했고요. 이제 마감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저희가 구독 꼭 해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저희 멤버십님들은 특별하지 않으면 제가 일요일 8시 저녁 8시 생방송이에요. 멤버십. 만약에 변경이 되면 네이버 카페 공지를 해드릴게요. 변경이 된다면, 변경이 안 되면 그냥 일요일 8시 저녁 8시에 생방송이 있다라고 생각하시고서 꼭 요번에는 난이도가 좀 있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지금 이미 올라왔잖아. <laughs> 그렇죠? 이미 올라왔잖아. 올라올 것을 예상했는데 이미 올라왔잖아. 이게 난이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또 생방송 때 잘 오셔서 또 저희 개인적인 의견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네, 저희 또 네, 항상 힘내시길 바라고, 또 시간은 알아서 지나가는 겁니다. 네, 지금 생방송도 3시간 금방 지나가지 않습니까? 네, 그럼 오늘 이것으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네이버 카페는요, 지금 채팅창에 제가 한번 올려드릴게요. 카페 링크를. 아직 카페에 못 오신 분들은 또 네이버 카페에서 여러분들 함께 또 다른 분들도 많이 계세요. 저보다 진짜로 최근에 <laughs> 11월달, 아니 4월달 한 달만 뭐 1,000만 원씩 버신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 카페 뵈니까. 이런 어려운 시장에서. 그럼 그분들은 어떤 노하우로 어떤 식으로 또 그렇게 성공을 하셨는지 저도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정말로 카페에 이렇게 포트폴리오 올려주시거나 최근에 어떤 종목으로 이렇게 하셨다, 그런 거 보면은 정말 저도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좀 도움이 되시길 바래요. 카페에서 잠깐만요. 제가 이 링크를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링크는, 요 링크는 네이버 카페인데 특히 10% 이상 배당 주는 아이들만 제가 리스트 한번 뽑아서 카페에 올려드렸고, 네, 뭐 그동안 올해 되게 상반기 힘든 시장이에요. 1분기. 근데 벌써 어느덧 4개월이 지났습니다, 여러분들. 이 시장은 또 이럴 거예요. 시장이 많이 올라가면은 벌써 올라가면 안 되는데, 나 더 사야 되는데, 이런 상황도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거예요. 어차피 뭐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뭐 팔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그렇죠? 장기적으로 좀 낮은 가격에 오래 있어줄수록 적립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더 많다. 오히려 좋은 것이다. 이런 마인드로 보시면은 좀 더 편하실 거고, 또 배당 투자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배당 투자하시는 분들은요. 그렇잖아요. 사실 저도 배당 투자 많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특히 커버드 콜 많이 하고 있는데 마이너스로 가 있는 애들 많죠. 그런데 포인트는 뭐냐? 배당 투자는 모아가는 거죠. 수량을. 그렇죠? 주당 지금 보세요. 종목마다 틀리지만 주당 뭐 100원을 주잖아요. 그러면 하락장 많이 하락하면 주당 예를 들어서 90원으로 줄어들었다.
그럼 나중에 상승장 가면요, 주당 120원으로 늘어날 수 있는 거예요. 중요한 건 하락장 때 수량을 많이 모아두는 거죠. 네. 그럴 기회죠. 그러면 기다렸다가 나중에 강세장 오면은 수량이 많이 늘어났고 평단가 낮아졌고 주당 120원씩 또 받아가고 훨씬 더 유리한 고지 갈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나 이런 것들이 시간이 길 수도 있다. 또 힘들다. 지루하다. 네, 지루하죠. 그렇기 때문에 2번 계좌를 활용하자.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계좌 전략을 활용하시자. 그러니까 뭐라는 거예요? 가끔 대응을 하자. 그럼 덜 지루하다. 이 얘기죠. 그렇죠? 가끔 대응을 어떻게 하자? 높이 사서 낮게 팔자? 아니지. 낮게 사서 높이 팔자. 낮게 사서 높이 팔자. 이런 대응을 가끔 하자. 그러면은 더 올라가면 어떡합니까? 어떡하긴요? 뭘 어떻게 해요? 이 1번 계좌 장기 투자하고 있는 얘네들이 알아서 더 올라가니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대응하고서 수익 실현했는데 내려가면 어떻게 해요? 내려가면 또 2번 계좌에서 다시 또 사주면 되지. 얼마나 즐거워요. 지루할 틈이 없어요. 지루할 틈이 없어. 하락장에서도. 그러면서 하락장에서도 2번 계좌는요, 수익 실현을 하기 때문에 돈을 벌죠. 재미있죠. 지루하지가 않죠. 정신건강에도 괜찮죠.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그냥 정신 승리만 해야 되는 거야. 맨날 똑같은 종목에다가 예를 들어서 적립식 투자를 하고서 아, 남들은 이상하게 자꾸 수익이 났다고 하는데 나는 아직도 여기서 이만큼 사서 평단가 이만큼 줄어들었네. 아, 그래도 다행이다. 마이너스 20% 갔다가 마이너스 10%로 줄어들었다. 그래서 다행이긴 한데 좀 재미는 없잖아. 아웃풋은 똑같아요. 어떻게 보면 비슷할 수 있지만 재미가 없다라는 거야, 재미가. 저는 사실 투자는 우리가 재테크하는 가장 큰 목적이 무엇입니까? 돈을 벌려고 하는 게 목적이 아니죠. 돈을 벌어서 내가 재미있고 즐거운 삶을 살기 위해서 돈을 버는 거지 돈만 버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자꾸 수익률만 쫓아가는 게 목적이 아니거든요. 투자가 고통스러운데 돈을 벌면은 그러다가 병 걸리죠. 그렇죠? 즐거우려고 행복하고 싶고 즐겁고 싶고 그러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건데 투자 이 과정이 정말 인내, 고통의 시간들이 나날이야. 이건 좀 아닌 건가? 아닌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적당한 수익을 벌어가면서 투자하는 과정도 너무 큰 고통을 안 받고 좀 적당히 즐거운 그런 투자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걸 생각하다 보니까 이런 기법들이 나오게 된 것 같아요. 앞으로 10년, 20년, 30년 후에 행복하면 뭐해? 지금 당장 고통스러운데. 저는 그거보다는 고통을 좀 분담하고 <laughs> 즐거움을 많이 가져가는 그런 투자가 저희 또 구독자님, 또 저희 멤버십님들과 함께 하길 좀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과 함께 했던 또 배당의 만장입니다. 네, 저와 결이 같으신 분들, 저와 바라보는 것이 같으신 분들은 좀 구독 꼭 당연히 눌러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저희 멤버십에 또 오셔서 같은 방향을 좀 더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장면을 응원드리는, 목소리도 이제 다 쉰 것 같아요. 3시간 동안 얘기했더니 목소리가 저도 좀 쉰 것 같아요. 어쨌거나 쉰 목소리로 여러분들의 장후연을 응원드리는 배당의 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커피 후원 또 차트팬 멤버십님들은 이번 주 일요일날 저녁 8시에 생방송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고요. 주말 잘 보내세요. 네, 바닐라님도 네, 즐거우셨더니 정말 다행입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또 백배 축복님도 감사합니다. 제퍼스님, 성인만님, 네, 홍당무님, 썬더킴님, 부인님, 네, 시리님, 레인보우님, 진수님, 최미경님, 파워긍정님, 네, 스마일님, 김은정님, 네, MK님, 초신경환님, 네, 오늘 채팅창 오신 분들, 호호님, 바닐라님, 정말님, 철라지방님, 로지님, 네, 성님만님, 아까 말씀하셨고요. 이은주님, 네, 정말 많은 분들 오셨네요. 레인보우님, 모란의 일상님, 행운이님, 네, 잼바님, 친절한 혜정씨님, 남영준님, 영솔님, 네, 신앤님, 이상민님, 비둘기님, 동일임님, 네, 뚜라 엄마님, 통일임님, 로지님, 네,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